제가 정말 다양한 제품들 써봤는데 굴곡이 져 있는 그런 제품들이 어디에나 맞춤식으로 얘가 쏙쏙쏙 들어가서 초밀착 쿨링 마사지를 할 수 있다는, 화장품 알러지 이런 걸로 피부 뒤집어졌을 때 저를 몇 번을 구원해줬는지 모르겠어요. 아드망 soothing barrier cream for sensitive. 와, 최고. 뭐 이상한 복숭아 먹은 그런 애처럼 목이랑 얼굴 부분이 시뻘개지더라고요. 그럼 얘가 알아서 보습도 해주면서 진정도 같이 해줘서 진짜 진정 효과가 뛰어나더라고요. 와, 여름 샴푸로는 얘 최고. 하고 나면은 열이 좀 감소된 상태가 오래 유지되는 느낌. 개운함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샤라라. 두피 쿨링 마사지기. 이 두피에 뭉친 근육들, 두피에 있는 열 이런 것만 풀어줘도 얼굴에 있는 독소라든지 그리고 붓기 이런 게 진짜 많이 완화가 된다고 에어컨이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피몽쉐 리버티 롤온. 많은 제품의 아로마를 좋아하는데 이 제품만큼 내 정신을 깨워주는, 가끔 저는 두통이 오면은 여기가 되게 아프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. 1분이 지난 후부터 스물스물 여기가 미친 듯이 시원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중간중간 스팟들이 다 깨어나는 느낌이에요. 사무실에서 자꾸 졸고 있는 친구가 있다. 이거 선물 드리는 거 진짜 강추.